오늘 토트넘이 정말 본머스에게 극명하게 밀리는 경기를 했는데 정말 손흥민의 힘으로 동점골을 만들면서 토트넘이 본머스에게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을 했습니다. 정말 이거는 손흥민의 힘으로 바꿔놓은 경기거든요. 요 장면이었죠. 오늘 토트넘이 후방 빌드업에 미스가 많았어요. 본머스가 일단 압박을 많이 하는 팀이고요. 여기서 일 대일 압박을 들어가는 장면이었죠, 본머스가. 근데 줄 곳이 없으니까 반더벤이 내려오는 손흥민한테 줍니다. 그리고 손흥민이 내려와서 볼을 받는데 여기서 볼을 받을 때 달려들면서 손흥민을 계속 압박을 해요. 근데 여기서 손흥민 선수가 볼을 받을 때 이미 가운데 있는 스펜스를 바라보는 이제 본인의 패스를 줄 만한 공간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반더벤의 패스를 받자마자 원터치로 스펜스한테 내줬어요. 요건 이제 손흥민 선수가 늘상 등지는 플레이를 잘하는 선수가 아니니까 내려오면 원터치로 풀어내는 장면이 많잖아요. 원터치로 풀어낸 다음에 손흥민 선수가 한 이쯤이면 뭐 경기장에 이제 한 뭐 토트넘 입장에서 삼분의 일 정도잖아요. 여기서 돌려놓은 다음에 달려나가기 시작합니다. 여기서부터 끝까지 거의 구십 미터를 달려가기 시작해요. 근데 어떤 플레이였냐? 손흥민 선수를 마크하고 있었던 루이스 쿡이 올라와서 손흥민을 압박을 했어요. 근데 압박을 한 다음에 손흥민이 멀리 돌아서 가운데로 들어갑니다. 근데 이 루이스 쿡 입장에서는 가까운 데 있는 스펜스를 압박하기 위해서 움직였어요. 그 순간 손흥민이 요 공간 뒤쪽으로 이제 뛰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루이스 쿡이 올라와 있으니까 그 공간을 향해서 뛰기 시작해요. 그리고 여기서 스펜스가 메디슨한테 줬죠. 그리고 메디슨이 볼을 받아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메디슨에게 볼이 가는 순간 손흥민은 여기서부터 이제 돌아서 열심히 뛰어가기 시작하고, 그리고 손흥민을 압박하던 루이스 쿡은 손흥민을 압박하다가 가까운 거리에 스펜스가 있으니까 스펜스를 압박하러 갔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는 뭐냐? 본머스가 일 대일 압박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일 대일 압박을 하다가 손흥민을 놓쳤는데 손흥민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가까운데 스펜스가 있으니까 여기서 손흥민을 자연스럽게 놓치게 되면 일 대일 압박을 할 때 당연히 손흥민 선수가 자유로워지는 상황이 나옵니다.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여기서 달려나갈 때 루이스 쿡이 더 이상 손흥민을 쫓지 않고 스펜스를 이제 압박을 하려고 두 명이 쏠리니까 뛰어들어가는 손흥민을 마크하는 선수가 순간적으로 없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메디슨한테 주고 메디슨이 볼을 잡은 다음에 뛰어들어가는 손흥민에게 찔러줄 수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여기서 돌아서 뛰기 시작하죠. 계속 정말 끊임없이 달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뒤늦게 오른쪽 측면 공격수였던 브룩스가 손흥민의 움직임을 보고 뒤늦게 달려갑니다. 근데 이미 손흥민 선수가 여기서 스피드가 붙어있는 상태라서 손흥민 선수를 순간적으로 못 따라갔어요. 그리고 여기서 메디슨이 뛰어들어가는 손흥민에게 스루 패스. 그리고 이런 패스가 결국에는 손흥민의 움직임을 이해하고 찔러줄 수 있는 선수는 메디슨이다 라는 것을 보여줬죠. 그리고 이 공간으로 뛰어들어갈 때 이미 손흥민의 움직임을 루이스 쿡이 아까 손흥민을 처음에 압박했던 선수인데 놓쳤고, 측면에서 손흥민 선수를 뒤늦게 파악한 브룩스도 손흥민을 못 따라갔고 중앙 수비수도 순간적으로 손흥민 선수를 못 따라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손흥민 선수가 공간으로 뛰어들어가면서 일 대일 찬스를 맞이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케파가 약간 달려오는 게 늦었어요. 그리고 근데 손흥민 선수가 여기서 스프린트를 하면서 볼을 먼저 터치를 하니까 이때 무리하게 케파가 달려들면서 손흥민 선수를 터치하는 페널티킥을 만들어냈죠. 이게 손흥민 선수가 첫 번째 터치했던 위치가 요 하프라인 밑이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패스를 준 다음에 이렇게 돌아뛰었거든요. 여기까지 내려와서 여기서부터 손흥민 선수가 마지막에 페널티킥을 얻었던 위치가 바로 상대방 페널티 박스 안쪽 거의 끝에까지 뛰어 올라왔던 거의 팔십 미터 혹은 구십 미터를 달려서 전력 질주를 해서 페널티킥을 만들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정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뛰었기 때문에 만들어낸 득점이었고요. 이 시간이 얼마나 걸렸냐면 손흥민 선수가 볼터치를 하고 페널티킥을 얻을 때까지 약 십 초가 걸렸어요. 십 초. 십 초 동안 계속 스프린트를 한 거예요, 손흥민 선수가. 그리고 여기서 손흥민 선수의 스피드를 순간적으로 본머스가 놓치면서 페널티킥을 만들었다. 이게 사실 오늘 경기 얼마나 토트넘이 밀렸냐면 골 기대값이 본머스가 이 점 칠사, 토트넘이 일 점 오이예요. 골 기대값에서도 한 골 이상 차이가 나잖아요. 그런데 손흥민 선수의 페널티킥이 골 기대값이 얼마냐면 영 점 칠구입니다. 그러면 손흥민 선수의 페널티킥을 빼면요, 거의 이제 토트넘은 영 점 칠 정도의 골 기대값이었던 거예요. 본머스는 이 점 칠, 토트넘은 영 점 칠. 엄청나게 이게 차이가 벌어졌던 경기력. 사실은 이 경기 전체적으로 보면 본머스가 승리를 가져가도 무방한 경기였거든요. 근데 손흥민 선수의 이 십 초간의 스프린트, 탈압박을 하는 이 움직임, 침투, 요거가 동점을 만들어내는, 결국 이 결정력을 이 경기 전체에서 가장 잘 발휘할 수 있는 선수가 바로 손흥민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이제 아무래도 피케이 장면에서 지난번엔 한번 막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부담감이 좀 컸을 텐데 달려들다가 케파가 뛰는 걸 보고, 어, 뛰는 걸 보고 사실은 약간 찍어찼죠. 그러면서 가운데 지역으로 대담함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요런 이제 장면을 보면 토트넘에서 손흥민 선수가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나 큰지를 좀 알 수가 있어요. 물론 손흥민 선수가 그 피케이를 보고 찼다기보다 미리 차긴 했어요. 근데 어쨌든 손흥민 선수가 뭐 페널티킥도 침착하게 넣고 페널티킥뿐만 아니라 오늘 경기에서 이렇게 밀리는 경기력을 경기 결과를 순간적으로 바꿔놓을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손흥민 선수가 확실하게 결정력을 보유한 선수라는 것을 또다시 한번 보여준 거고, 그리고 오늘 경기가 이 손흥민 때문에 왜 바뀌었냐? 토트넘이 오늘 후방 빌드업을 할 때 너무 할 정도로 후방 빌드업에 미스가 많았습니다. 많은 팀들이 이제 하는 탈압박 방식이에요. 예를 들면 오늘 본머스가 일 대 일로 압박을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에바니우송, 클라이베르트 모두 다 로메로와 단소 압박합니다. 일 대 일로. 그 다음에 풀백이 살짝 올라와서 압박하고 순간적으로 이렇게 일 대 일 대 일 이렇게 압박이에요. 완전히 타이트하게 압박을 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탈압박을 할 때 비카리오 골키퍼부터 이제 압박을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는 플러스 일이 돼요. 그럼 여기서 이 골키퍼가 플러스 일 명이 된다는 것을 활용해서 어떻게 탈압박을 하냐면 최전방에서 상대방 공격수들이 수비수를 압박하다가 골키퍼를 압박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가로막으면서 이쪽으로 패스를 못 보내주게. 그러면 앞쪽에 있는 선수가 내려와서 볼을 받습니다. 그래서 내려오는 선수한테 압박을 받고 있는데 그냥 과감하게 줘요. 왜 그러냐면 공격수가 순간적으로 골키퍼를 압박하러 갔기 때문에 한쪽이 비는 거잖아요. 그래서 과감하게 내려오는 선수에게 패스, 내려오는 선수는 볼을 소유하는 게 아니라 원터치로 내준다는 거죠. 이게 탈압박을 할 때 기본적인 움직임이에요. 예를 들면 토트넘과 에버튼의 경기를 한번 사례로 보면 이런 장면이에요. 토트넘이 압박을 하러 들어갑니다. 그리고 상대 센터백을 압박하고 있었죠. 상대 센터백이 골키퍼에게 백패스를 해요. 그리고 백패스를 할 때 순간적으로 두 센터백을 압박하던 히살리송이 압박을 하다가 순간적으로 골키퍼를 압박하러 갑니다. 그러면 여기에 공간이 발생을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때 미드필더 지역에서 내려옵니다. 분명히 토트넘의 미드필더가 따라 붙고 있는데도 요 공간으로 패스를 줘요. 왜냐? 패스를 주면 원터치로 내주니까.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볼을 받자마자 히샬리송이 순간적으로 센터백을 압박하다가 가운데로 들어오니까 에버튼은 미드필더에게 패스, 뒤에서 토트넘의 미드필더가 압박을 하지만 원터치로 반대편 전환. 거의 모든 팀들이 하는 탈압박 방식이에요. 그런데 토트넘은 저 정도의 탈압박 방식도 제대로 못 가져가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오늘 경기를 보면 어, 토트넘이 이 정도까지 탈압박을 못하는 팀인가 싶을 정도의 장면들이 많이 나와요. 이 장면 보면 본머스의 수비가 순간적으로 최전방 투톱이 토트넘의 센터백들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메로가 비카리오 골키퍼에게 패스를 보내줘요. 그러면 여기서 어떤 장면이 나오냐? 비카리오 골키퍼가 볼을 받을 때 본머스의 공격수가 로메로를 한 명 압박하고 단소를 압박하던 선수가 골키퍼를 압박하러 뛰어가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단소를 압박하던 선수가 골키퍼를 압박하러 움직이면 여기에 공간이 나잖아요. 그럼 여길로 이제 패스를 줘야 되는 게 탈압박이거든요. 그리고 이때 볼을 받기 위해서 앞쪽에서 비수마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그 에버튼의 장면을 생각을 해보면 비카리오가 과감하게 이 공간으로 주고 여기서 방향 전환을 해주면서 탈압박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비카리오가 요 공간으로 패스를 못 줍니다. 그리고 계획도 안 되어 있는 것 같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어떤 패스를 하냐면 로메로는 이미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로메로한테 줘요. 근데 로메로한테 줄 때도 어떻게 주냐면 뒤로 줍니다. 그러니까 로메로가 뒤를 바라보면서 내려오면서 볼을 받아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로메로가 뒤로 패스가 오니까 뒤를 바라보면서 내려오는데 이러면 상대 공격수가 타이트하게 붙어버리면 여기서 로메로가 메디슨도 아니고 그리고 뭐 쿨루셉스키 같은 선수도 아닌데 돌아서는 동작을 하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여기서 압박을 모두 다 당하는 상태, 로메로는 이미 등을 지는 상태, 압박에 갇혀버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반대로 반대편은 본머스가 비워두고 압박을 하는 거죠. 아까 이제 그 원터치로 패스가 나갔다면 이 공간으로 패스가 나, 나갔겠죠. 근데 요런 움직임을 아까 그 에버튼전의 사례랑 비교하면 확실히 토트넘이 준비가 참 안 되어 있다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 장면은 이번엔 비카리오가 로메로한테 패스합니다. 그리고 로메로가 순간적으로 압박을 당해요. 그리고 로메로가 압박을 당할 때 어떤 장면이 나오냐? 앞쪽에서 한 명의 선수가 내려옵니다. 그럼 여기서도 과감하게 로메로는 주거든요. 그러면 내려오는 선수가 이렇게 볼을 받을 때는 줄 수 있는 시야를 확보하고 원터치로 줄 수가 있어야 돼요. 왜냐면 달려오는 선수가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 비수마가 줄 수 있는 공간에 대한 생각, 줄 수 있는 움직임에 대한 약속, 이게 안 되어 있어서 비수마가 볼을 받는데 줄 수 있는 공간이 없으니까 드리블을 해요. 뒤로 컨트롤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달려드는 선수에 의해서 압박을 당하게 되고요. 압박을 당한 다음에 결국에는 볼을 빼앗기게 되죠. 그리고 빼앗기자마자 결정적인 찬스를 본머스가 잡는. 물론 여기서 이제 비카리오가 정말 일 대일 찬스에서 막아내는 이 선방을 보여줬지만 이런 장면이 확실히 토트넘이 원터치로 풀어나가는데 뭔가 준비가 안 되어 있다라는 게 느껴져 있던 장면이었어요. 이게 기본적으로 뭔가 정말 토트넘이 준비가 정말 안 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어, 어떤 플레이가 후반전에 있었냐면 정말 말 그대로 저렇게 내려오는 플레이가 손흥민에 의해서 풀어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이제 손흥민 선수가 들어오자마자 첫 번째 터치를 이렇게 했죠. 내려와서 손흥민이 받아줍니다. 그리고 손흥민이 볼을 받았을 때 볼을 빼앗기지 않고 소유를 해주고요. 그리고 반대편을 바라보면서 본인이 줄 수 있는 선수에 대한 시야를 확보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손흥민이 압박을 받는데 압박을 받으면서 본인에게 수비가 쏠리니까 수비가 쏠릴 때 비어있는 공간으로 볼을 넘겨줍니다. 그러면서 탈압박이 되는 장면이거든요. 그래서 이 다음 장면도 손흥민의 패스, 그러면서 편안하게 토트넘이 탈압박하는 장면. 이 장면도 어떤 장면이냐? 아까랑 똑같이 본머스가 일 대 일 대 일 압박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로메로를 압박하던 선수가 순간적으로 비카리오를 압박하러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비카리오는 어떤 패스가 이루어져야 되냐면 요 로메로 쪽이 비어있으니까 이쪽으로 이제 패스가 가야 돼요, 토트넘은. 그래서 보통의 팀들은 내려오는 선수에게 패스, 내려오는 선수가 원터치로 돌려주는 이런 패스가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서 비카리오가 못 줍니다. 이 가운데 공간으로. 그래서 <laughs> 비카리오가 머뭇머뭇거려요. 머뭇머뭇거리다가 줄 수 있는 공간이 없으니까 그냥 앞쪽으로 그냥 걷어찹니다. 그리고 앞쪽에서 누가 내려오냐면 손흥민이 내려와요.
근데 여기서 이제 아까와 다른 점은 손흥민이 내려올 때 이미 내려오면서 줄 수 있는 곳에 대한 시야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비카리오의 패스를 받자마자 바로 옆에 있는 선수한테 넘겨줍니다. 아마 손흥민 선수가 여기서 볼을 소유하거나 등을 지면 뺏겼겠죠. 근데 등을 지는 게 아니라 받자마자 원터치. 요게 되니까 이 다음 장면 보면 손흥민의 원터치가 나오면서 바로 탈압박이 됩니다. 이게 손흥민 선수가 오늘 했던 아주 중요한 플레이였어요. 확실히 그냥 이제 그 손흥민이 경기를 뒤바꿔 놨다, 이게 아니라 손흥민이 들어옴으로써 저렇게 전방 압박을 받을 때 오늘 경기 내내 토트넘이 아무것도 못했어요. 사실 탈압박 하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뭐 비카리오의 안 좋은 발밑 이런 것을 떠나서 앞쪽에서 받아주는 선수들의 시야 확보 혹은 팀 전체적으로 풀어낼 수 있을 만한 그런 패턴 플레이, 이게 뭔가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어설펐거든요. 근데 손흥민이 들어와서 저런 탈압박 해주고 그 탈압박 끝에 페널티킥까지 만들어주는 이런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토트넘의 손흥민이 왜 중요한지 그게 이제 오늘 경기 또 명확하게 드러났다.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해보면 일단은 오늘도 토트넘이 사실 뭐 이런 탈압박도 그렇고요. 전방 압박을 하는 것도 너무 과감하게 막 달려들다가 전방 압박을 잘 못하는데 달려들고 후방에서 탈압박도 못하는데 계속 탈압박을 하려고 그래요. 어떤 거냐? 예를 들면 탈압박에 대한 약간 고집을 부리죠. 요게 본머스가 코너킥이 끝나서 수비수들이 이제 막 돌아가고 있는 장면이었어요. 그리고 비카리오가 골킥을 처리하려고 볼을 짚습니다. 그러면 이 본머스의 선수들이 내려간 다음에 이제 골킥을 차도 모자르잖아요. 그런데 본머스 선수들이 다 내려가지도 않았는데 마음은 급하고 빨리 짧은 패스로 풀어내야 되니까 본머스 선수들이 다 앞에 있는데 심지어 박스 안에서 나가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laughs> 갑자기 패스를 줍니다. 그러니까 이 본머스 선수들이 앞에 있는데 본인들이 탈압박도 못하면서 짧은 패스를 고집하니까 바로 본머스가 압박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일 대 일 대 일 대 일, 일, 일 다 붙잡힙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토트넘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에서 짧은 패스 해야 돼. 유연함이 없는 거죠. 심지어 본머스가 내려가지도 않았는데 앞쪽에 선수가 다 있는데 아 우린 짧은 패스 해야 되니까 그러다가 바로 둘러싸입니다. 그래서 바로 둘러싸여서 여기서 일 대 일이 되니까 줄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아예 줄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스펜스가 볼을 잡았다가 우물쭈물하다가 여기서 결국에는 뺏깁니다. 아주 바보 같은 장면이죠. 어, 결국에는 여기서 뺏겨서 결정적인 찬스를 또 내줘요. 본머스한테. 본머스가 이걸 결정을 또 못 지어서 그렇지. <laughs> 아니 상대가 내려가지도 않았는데 본인들이 탈압박도 못하면서 왜 저렇게 짧은 패스를 고집할까? 그리고 뭐 이제 전방 압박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죠. 너무 공격수를 많이 투입하고 달려들기만 하고 어, 그게 오늘 뭐 실점이 나올 때도 이제 나왔던 장면인 거잖아요. 달려드는 수비. 그러니까 요 장면이 토트넘이 공격에 이제 많은 선수들이 가담을 해 있어요. 오도베르, 뭐 솔랑키, 스펜스 박스 안으로 들어와 있고 손흥민, 사르 앞쪽에 이제 공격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본머스가 볼을 끌고 올라가는데 태버니어가 볼을 끌고 올라가거든요. 근데 여기서 말 그대로 간격이 벌어져 있는데 베리발만 혼자 달려들어요. 혼자 달려드니까 태버니어가 치고 달립니다. 치고 달릴 수 있는 이유는 간격이 멀어서 보통은 이렇게 압박이 들어갈 때 뒤에 선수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으면 여기서 태버니어가 치고 달릴 수가 없죠. 끊기니까. 근데 아무도 없으니까 치고 달립니다. 그래서 태버니어가 한 명 베리발을 제끼고 올라가요. 근데 베리발을 제끼고 올라가니까 이번에는 뒤에서 포로가 달려옵니다. 그럼 또 공간이 비죠. 그러면 또 여기서 치고 나가요. 그리고 여기서 치고 나가니까 물론 이게 여기서 오프사이드가 걸리긴 했는데 세메뇨가 내려와서 볼을 받았죠. 계속 대책 없이 좀 달려드는 수비가 이루어진다라는 거잖아요. 좀 이제 뭔가 간격이 좁거나 전방 압박에 대한 그 틀이 잘 만들어지면 모르겠는데 그런 것도 없이 막 달려드니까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다음 장면 보면 베리발도 달려들었고 그리고 포로도 달려드니까 여기서 물론 이제 오프사이드이긴 했어요. 여기서 태버니어가 치고 달릴 때 앞쪽에서 볼을 받아주는 세메뇨가 있었습니다. 세메뇨가 볼을 잡은 다음에 다시 뛰어가는 태버니어에게 패스. 완전히 그냥 뒷공간 열렸죠? 그 다음에 뒷공간이 열리니까 어쩔 수 없이 공간이 열리니까 단소가 또 뜁니다. 그러면 또 옆에 공간이 나요. 그러면 이 공간으로 또 패스. 스펜스는 공격에 가담했기 때문에 내려오는 게 또 늦고요. 그래서 너무나 수월하게 패스 패스 패스로 일 대일 찬스. 이런 장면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골 먹힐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 장면 보면 여기서 케르케스가 요 안쪽 공간으로 일단 패스합니다. 안쪽 공간. 근데 여기서 내려오면서 일단 볼을 받는 선수가 있어요. 근데 단소가 여기서 갑자기 튀어나가요. 달려드는 수비. 갑자기 튀어나가니까 그 이것도 사실은 미드필더 라인에 선수가 없어서 그래요. 베리발이나 벤탄쿠르 이런 선수들이 비워놓으니까 요 공간으로 끊어야겠다라는 생각에 단소가 뛰어나갑니다. 근데 단소가 뛰어나갔을 때 못 끊어내니까 볼을 가지고 돌파가 돼요. 그러면 단소도 뛰어나가고 반더벤도 뛰어나가고, 그러니까 반더벤이 뛰어나가는 순간 단소도 뛰어나가 있고 뒷공간으로 공격수가 침투, 이 공간으로 패스가 들어가면서 너무나 편안하게 일 대일 찬스, 여기서 득점이 나오죠. 이런 장면을 보면 토트넘이 왜 이렇게까지 좀 달려드는 수비를 할까? 요즘에 이제 저런 달려드는 수비를 단소가 하다가 순간적으로 벗겨져서 실점하는 장면도 많거든요. 그래서 저게 이제 그 실점을 한 다음에 손흥민 선수가 약간 좀 화가 난 표정으로 이런 표정을 지었죠. 너무 허무하게 먹히니까, 심지어 수비가 갖춰져 있는 상황인데 달려들다가 먹히니까 손흥민 선수도 저기서 이게 도대체 뭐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 아, 토트넘이 달려드는 수비에 너무 집착을 하고 그리고 공격 과정에 너무 많은 선수들을 배치를 시키고 후방 빌드업이 준비가 안 됐는데 후방 빌드업부터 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을 오늘 경기도 볼 수가 있었다. 첫 번째 골 실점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본머스가 압박을 할 때 여기서 그래도 탈압박이 잘 됐어요. 반대편으로 넘어오면서 포로에게 패스가 갑니다. 그리고 포로가 여기서 볼을 끌고 올라가죠. 올라가다가 측면에 있는 존슨에게 패스를 준다는 게 여기서 패스가 읽혔어요. 그래서 패스를 줬는데 이미 케르케스가 달려나오면서 끊었죠. 근데 끊었는데 끊어내서 케르케스가 볼을 끌고 전진하는 순간 토트넘의 위치를 보면요. 선수들이 케르케스가 볼을 끌고 올라가는데 일단은 포로가 너무 올라가 있다가 여기서 끊기니까 돌아오는데 시간이 걸려요. 근데 요 공간을 아무도 커버를 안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미드필더 쪽에서 풀백을 올렸으면 요 공간을 커버가 들어갔어야죠. 아니면 센터백이 커버가 들어가야 되는데 요런 커버에 대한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거예요. 포로는 극단적으로 올려놓고, 그러니까 여기서 케르케스가 편안하게 아무런 방해도 안 받고 올라옵니다. 그 다음에 올라와서 정말 말 그대로 편안하게 각도를 보고 있다가 뛰어들어가는 선수에게 한 번의 크로스, 테버니어에게 크로스, 그 다음에 테버니어가 이 공간으로 뛰어들어가면서 득점. 아주 쉬웠죠. 공격을 할 때도 뭔가 이 풀백들을 극단적으로 올렸는데 극단적으로 올려놓고 저 풀백들의 공간을 아무도 안 막고 있을까? 아, 이런 대비책들이 왜 이렇게 좀 안 좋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오늘 재밌는 장면 중에 하나가 또 어떤 장면이었냐면 메디슨의 역주행 장면. 그 역주행 장면이 왜 나왔냐? 본머스가 여기서도 수비할 때 한쪽 측면으로 가둬놨습니다. 근데 여기서 처음에는 포로가 볼을 잡고 있었어요. 근데 모든 선수가 붙잡혀 있으니까 줄 공간이 없어요. 일단은 토트넘 자체가 이렇게 약속된 플레이라던가 공간을 만들어내는 움직임이 부족하다는 거죠. 일 대일로 그냥 잡혀 있으니까. 그래서 줄 공간이 없어서 포로가 되게 당황해합니다. 줄 수 있는 공간 볼을 계속 끌어요. 다 잡혀 있어서. 실제로 줄 수 있는 공간이 없죠. 모두. 그러다가 메디슨이 도와주려고 <laughs> 내려옵니다. 근데 메디슨한테도 수비가 한 명 붙어있긴 해요. 근데 여기서 포로가 본인은 안 되겠으니까 메디슨한테 줍니다. 근데 메디슨이 내려오면서 일단은 볼을 잡았는데 메디슨도 앞을 바라보니까 모든 선수가 다 막혀있는 거예요. 줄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센터백들도 이미 막혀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메디슨도 당황을 합니다. 줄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그래서 메디슨이 어 하다가 뒤로 밀려나는데 이미 센터백들도 일 대일로 압박을 하고 있는 거죠. 본머스가. 그래서 메디슨이 여기서 줄 곳이 없어서 정말 이제 모든 패스 루트가 막혀서 당황을 하다가 여기서 뺏깁니다. 그리고 여기서 뺏기면 사실은 답도 없는 거죠. 모든 선수가 올라가 있는 상황에서 반더벤과 단소, 센터백만 남아있는 상황에서 뺏기는 거니까. 그래서 뺏기자마자 바로 측면 공간으로 패스, 본머스가. 그리고 반더벤이 이 넓은 공간을 또 커버해야 되니까 달려드는데 반더벤의 뒷공간으로 침투, 편안하게 패스. 그래서 뒷공간이 무너지면서 여기서 골대. 이런 거 보면 패스를 줄 수 있을 만한 약속된 플레이, 삼자 플레이, 포스트 플레이, 여러 가지의 뭐 일단 탈압박 방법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모습이 전혀 안 나온다는 게 참 이 토트넘의 현실을 알려주는 어 그런 이제 모습이 아니었나 싶고, 그래서 오늘 토트넘은 비겼지만 다행이다. 반대로 본머스는 토트넘에게 비겼지만 기분이 나쁘다. 이게 되는 거죠. 보통은 본머스랑 토트넘이 비기면 토트넘이 기분이 나빠야 되는데 이번 시즌만큼은 본머스가 비기면 기분이 나빠야 되는 경기인 거예요. 골 기대값도 엄청 차이 나고 결정적인 찬스도 본머스가 엄청 많았고 결정을 못 지어서 손흥민의 한 방 때문에 비긴 거다.
어, 이게 참 에, 얼마나 토트넘이 이번 시즌 무너져 있는지를 보여주는 경기가 에, 아닌가 싶고, 손흥민 선수가 얼마나 또 이 결정력이 있는 선수인지, 그리고 손흥민이 이제 뭐 손흥민의 폼이 떨어졌다, 당연히 전성기만큼은 손흥민 선수가 떨어졌겠죠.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손흥민의 영향력은 여전히 토트넘에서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을 보여줬던 경기였습니다.